아, 오늘 all day 근무하고 퇴근해갖고 피곤해갖고 직장에서 가까운 삼목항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차에서 좀 쉬다가 쉬다가
아시아 태평양 유니온 본부를 메콩강 일대에 설치하는 사업을 주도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당선인 시절 윤 전 대통령을 독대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아, 잤더니 좀 낫네. 어제 너무 피곤했어요.
그런데 이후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한 캄보디아 오디에이 공적.
올롤로. 오늘은 휴문날. 와, 나도 자전거 여행 다시 하고 싶어. 자봉이랑 펑크 나면 어떡하지 근데? 아, 펑크에 악몽이 있어갖고. 그래도 자봉이랑 가볍게 한번 떠나보도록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펑크 나면 택시. 어, 갑자기 자전거 여행 보니까 자봉이랑 여행 가고 싶어요. 붕붕이 상목, 삼목항에 세워두고 자봉이 펑크도 떼웠으니까 한번 오늘 휴문날인가 휴문날이니까 한번 자봉이랑 가까운 데로 가까운 데라도 가고, 오늘 자봉이랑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종도에서 멀리는 안 가고 가볍게. 그래서 텐트 이런 거 안 가지고 동봉이 여기 삼목항에다 두고 자봉이랑 가까운 자전거도로 여기 일단 여기 왔다 갔다 해야 되겠다. 삼목항에서 삼목 셀프 라면 먹고, 어, 자전거 가지고 신도 배 타고 들어가서 놀다 올까? 괜찮은 것 같은데 자전거는 돈 그렇게 많이 안 받을 것 같아. 오, 그래야 되겠다. 오늘 내일도 쉬니까 오늘 신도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가자. 오, 오늘 날씨 좋네. 오늘 결심했습니다. 자봉이랑 장몽도 자전거 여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펑크 날 걸 대비해서 짐 트레일러는 안 가지고 가볍게 배낭.